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투표수 95표 중 기호 1번 박덕흠 후보자가 41표, 기호 2번 주호영 후보자가 54표. 그래서 주호영 후보자가 다수 득표하였습니다. 따라서 당 국회의장, 부의장, 상임위원장 후보 선출 규정 제22조 1항에 따라 주호영 후보자가 국민의힘 국회 부의장 후보자로 선출됐음을 선포합니다. 네, 사회자가 진행.
다음은 국회부의장 당선자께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당선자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단상 앞쪽. 기념사진.
다음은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당선자를 비롯해 점정식 정책위 의장님, 배준영 선거관리위원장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손을 높이 들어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뜨거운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잠깐만, 기자들이 좀 요청할 거니까 조금만 더 있어보세요.
네, 진행하세요.
그러면 제22대 국회 전반기 국민의힘 국회부의장 후보자로 선출되신 주호영 국회부의장 후보자 당선자의 당선 인사가 있겠습니다.
이 모든 선거는 앞두면 늘 불안불안하고 이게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서 걱정인데 여러분들 겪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당내 선거가 특히 이제 그런 점에서 긴장감도 있고 아주 흥미진진합니다. 이 국회의장이 5선인데 6선이 하는 게 맞느냐는 그런 문제 제기도 있는 걸로 알았습니다만은 그래도 기존 관례를 존중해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찾는 국회가 될 수 있도록 또 행정부와의 소통이나 그다음에 민주당 출신 의장 부의장들의 이 독단이나 독주를 방지하는 그런 일에 최선을 다하고 또 제가 가진 경험을 여러분들과 공유해서 우리 당이 계속해서 집권할 수 있도록 하는데 조금이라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